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예쁘게 오늘 <laughs> 한복을 한번 입어봤는데요. 자, 오늘 추석을 맞이해서 어, 추석에 먹는 전을 한번 부쳐보려고 해요. 근데 선생님 치마가 좀 <laughs> 치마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선생님, 요새 우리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죠?
네. 네.
그죠? 돈이 없어갖고 저고리만 빌렸어요. <laughs> 급하게.
네.
갑자기 한복을 챙겨오라 그래가지고.
네, 어, 추석 기분 좀 내보려고 한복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그러게요. 우리 이제 코로나 어디 가요?
네. 글쎄 모르겠어요.
못 가죠?
못 갈 것 같아요.
그죠?
네.
어, 맞아. 이렇게라도 기분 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계속 비가 왔잖아요.
네네.
그죠?
아, 네, 오늘.
마침 오늘 급하게. <laughs> 해가 너무 좋아요.
네, 완전 꼭.
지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네, 오늘 열- 한번 맛있는 전 한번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니, 뭐뭐 붙여요?
어, 우리 추석 때 뭐 먹죠?
소, 어, 송편.
아니, 전, 전.
<laughs> 어, 산적.
어, 산적.
어, 동그랑땡도 하지 않아요?
네. 또. 네, 동그랑땡. 어, 그리고 그 동태전. 네, 동태전.
맞아, 맞아, 맞아. 생선, 그죠? 어.
네네, 그리고 또 애호박전. 어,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아, 어, 지금 말한 거 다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 네네, 다 있습니다.
아, 오케이.
네.
가볼까요, 그러면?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동그랑땡 한번.
했어요. <laughs>
<laughs> 네, 하나 해봤어요.
올라오는 김에 갖고 오지.
네. 아, 한복 입고 너무 힘들어요. 옛날에 어떻게 했죠, 이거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위에서 안 했죠? <laughs>
자, 동그랑땡 구워주세요.
네. 바닥에서 했겠지.
유튜브 했잖아요. 그죠? 나 이게
오, 대박, 대박.
한복 입고 계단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요.
아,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어, 자, 동그랑땡 여, 자.
자, 빨리 묻혀주세요, 이제.
네.
여기다 대고 묻혀도 되는데. 게, 게, 계란, 계란. 계란 일로 와봐.
계란, 계란.
계란, 자. 자, 기다려, 기다려. 어, 자.
자, 계란 넣고, 자, 묻혀서, 자, 넣어보겠습니다.
응. 이야.
오.
불 잘 맞췄죠?
네네.
한 번 더 내려가고 싶어서 이거 호박만 들고 온 거야. <laughs>
네. 그러네요.
왜 일을 한 번에 안 하지?
네, 한복이 정신을 못 차리게 하고 있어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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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동그랑땡을 여러 개 해도 돼.
하려고 했는데, 어, 야, 아까 뭐 한 개만 일단 빨리 하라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분의 한강님.
아, 아.
죄송합니다.
오, 호박전 맛있겠어요, 그죠?
네.
자, 조금, 조금 노릇노릇하게 만들어주세요.
갔다 오세요. <laughs> 네, 네.
아, 힘들다.
아까 올 때 갖고 오지.
아, 뜨거워. 어, 조심하세요.
자, 동그랑땡.
동그랑땡 예쁘게 넣어주세요. 동태전 한번 부쳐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열이 제일 잘
네, 알겠습니다.
오, 소리가
오, 좋아요.
진짜 잘 된다. 오, 소리 봐.
하나 더 넣으세요.
여기 보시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며느리 내보내는 게 가을볕이에요, 봄볕이에요?
글쎄요.
헷갈리지? 나 그 들을 때마다 헷갈리냐.
헷갈려요. 근데 어쨌든 봄볕이든 여름볕이든 내놓으면 안 되지.
아니, 아니야. 봄볕 아니면 가을볕 중에 비타민 뭐 D가 많다나 뭐라나 이래갖고 그건 좀 광합성 해주는데 좋다 그랬어.
그래, 근데
그래서 딸은 가을볕에 내고 며느리는 봄볕에 낸다.
응.
이 속담이 그래서 있는 거라는데? 가을볕이 좋았던 것 같아. 어,
그리고 봄볕에 며느리 내고 가을볕에 딸을 내나?
그랬던 것 같아.
음.
반대가? 겨울도
네. 어? 나도 안 되네.
오,
오케이. 네. 계산 볼까요?
오.
어우, 좋아요. 음.
고고싱!
얘랑 같이 우리도 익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엄청 많이 구웠죠?
네, 너무, 어, 되게 색깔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와. 네, 어우, 맛있겠어요. 그죠? 네.
막걸리가 있어요. <laughs>
<laughs> 자, 우리 이 맛있게 구운 전 한번 먹을까요?
먹어볼까요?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제가 한번.
<laughs> 네.
어, 요거요.
자, 어떤 거 드시겠어요? 아, 네, 동태전.
동태전. 동태전 되게 좋아해요.
음.
짜잔.
맛이 어때요?
가스가 있어요. <laughs> 가스가 하나 있는데? 음!
음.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어, 까지 삼켰어요?
음.
<laughs> 오, 어, 그래요?
아니, 부셔 먹었어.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뭘로?
아, 저는 호박전, 애호박전 되게 좋아해요.
음.
요거 애호박전.
저는 그걸 좋아하긴 하는데. <laughs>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달큰한 맛이 있어요.
음. 맞아.
음,
그, 우리, 그, 저기, 명절에 해 먹었던 거랑 똑같죠?
음. 네, 어, 맛있어요. 우리 얼른 끝내고, 네, 갑시다.
음, 마저 먹으러 가요. <laughs> 그러면 다음에 또,
네, 다음에.
이제 뭐 해 먹을 것도 없다.
<laughs> 네, 또.
<laughs> 가방이라도 한번 튀겨 먹어볼까요?
아, 아, 오늘도 전도 튀겨, 전도 구웠지만 얼굴도 구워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너무, 오, 오늘 날이 너무 좋았어요.
어, 햇빛이 너무 좋아요. 네.
계속 비가 오다가 오늘 딱 날 좋았던 거예요.
음. 네, 가을 햇빛. 어, 좋아요. 자.
며느리? 아, 아니다.
<laughs> 어, 모르겠어요.
딸? <laughs> 그다음에 인사.
<laughs> 네, 인사하고 우리 다음에 또 어, 맛있는 요리 가지고 다시 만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